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그때 이거밖에 안 했었는데 잠깐 하고 철곡갱이가 거의 다 부셔져가지고 제가 아주 어려운 상황입니다. 네, 일단 소고기를 먹어야 돼요. 저 오늘 아침에 진짜 소고기를 먹었기 때문에 소고기를 먹어야 합니다. 이유는 없어요. 그냥 소고기 먹고 싶어요. 돼지고기도 먹자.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 오늘 저녁은 치킨이다. 닭! 그냥 죽어버렸네, 한 방에. 하! 그냥 죽어라. 다시. 아, 가죽을 만들고 안장을 만들려면 말을 죽여야 되는데 말을 또 만나가지고 일단 얘를 죽여봅시다. 탁! 안장, 가죽이 나오겠죠. 가죽 나왔나? 가죽이 안 나온 게 아니라 가죽 나왔다. 소도 잡으면 안장, 아니, 가죽 나오나? 어? 오, 안장 나온다. 안장이래. 가죽이 나오는구만. 너도 죽여주겠어. 핫! 가죽 두 개, 오, 개꿀. 두 개로 안장을 만들 수 있을까? 나무도 일단 캐야 되는 상황이라 가지고 돼지를 한 방 빠르게 죽이고 그 다음에 바로 가겠습니다. 또? 도끼 들고 나무 캐자. 어? 가지고 허락 허락 인어, 이거 뭐지 이름이? 인어인가? 오케이, 한 방 올라가고 그 뼈도 먹어야 되겠다. 헛 먹고 물고기 그거 어디 갔어? 먹었나? 어, 먹었다. 살려주세요. 자, 다시 나무를 캡시다.
이쪽 바다가 뭔가 조금 의심스럽거든요. 한번 이쪽 탐사해보죠. 한번 확인해보죠. 뭔가 있을 수도 있는데. 일단 칼을 들고 빨리 해양. 오! 잠깐만. 오! 저거. 익사자가 나타났습니다. 익사자. 일단 아까 전에 익사자를 봤거든요. 오, 익사자. 오, 익사자. 어? 저기 왜 밝지? 한번 저쪽으로 가봅시다, 다시. 이쪽 아까 전에 밝았거든요, 조금. 여기 뭔가 있을 수도 있어요. 숨 쉬고, 다시. 저기 왜 밝은지 모르겠는데, 한번 가보죠. 오징어 나오고. 아, 익사자 또 있어. 아, 거북이 알. 이 아니라 이거 뭐야. 잠깐만. 살려줘. 살려주세요! 피 한 칸 남고. 저기 뭐지? 세탁기 소리입니다. 세탁기 소리. 이거 뭐지? 이상한 물고기들도 있고. 피가 없는데. 고기 좀. 고기 좀 먹자. 됐다. 피를 채웠거든요. 이제 피가 채워질 겁니다. 먹을 것을 먹었으니까 피가 채워질 겁니다. 돌고래 있다. 돌고래는 귀여우니까 안 죽이고. 사탕수수 한 개 만들어 갈게요. 이 종이 만들어야 되니까 사탕수수를 캐고.
배 안 나오나? 침몰한 배 그런 거 안 나오나? 제 집은 저쪽이니까 기억해두고 한번 가보죠. 목어는 잡기 싫고 가보죠. 탐사해보죠. 탐사. 어? 뭐 배 같은 거 없나? 진짜 배 같은 거 없나? 여기 앞에 있는 섬이 뭔가 조금 수상한데 여기 주변에 뭐 좋은 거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올라가 보죠. 둘. 와. 여기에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에 그냥 돼지가 두 마리가 있네. 봐봐. 사탕수수가 그냥 캐져 있네. 아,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일단 하나 더 보죠. 일단 나무 위로 있으니까 잘 보일 거예요. 점프? 여기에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아무것도 없네. 오징어밖에 없네. 도티님밖에 없네. 한번 저쪽에도 한번 보자.
이쪽이 쭉 가면 저 집이 있으니까 일단 여기에서 하룻밤은 보내야 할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좀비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일단 최대한 위로 올라갈게요. 다시. 어? 벌써 좀비가 나오네요. 오, 죽을 뻔했어요. 일단 여기에서 하룻밤을 보내고 스켈레톤이 화살을 쏠 수 있으니까 막아두고 저 가위로는 잘 캐지나? 가위가 있어야 할 것 같은데 없네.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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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 오, 가위. 올라갈 수가 없네. 치워두고 나무를 잘 얻을 수 있나? 얻을 수 있다. 어디? 사람은 머리를 쓰는 머리도 쓰고 동물도 죽이고 하는 동물입니다.
부셔야 될 것 같아. 부셔지는 게 아니라 그냥 부셔. 어떡하지? 아, 먹을 거 없는데. 아, 죽을 것 같은데. 날로 먹어볼까? 에? 배가 채워지네? 날 치킨? 그 김치도 있었던 걸로 아는데. 소고기. 됐다. 응? 부셔졌어. 밑에 creeper 있고 좀비도 있을 것 같은데. 아기 돼지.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아무도 없는 것 같습니다. 아까 전에 이상한 번개 소리 같은 거 들은 것 같기도 한데. 핫! 설정 들어가져가지고. 3인칭 전방? 3인칭! 아야. 예. 할 수도 있고. 일단 3인칭을 끄겠습니다. 1인칭도 나가지고. 크리에이티브. 디오 1인칭.
아, 안 돼, 지금. 아, 안 돼. 아, 지금 떨어지면 죽는단 말이야. 빨리, 빨리 올라가, 빨리, 빨리, 빨리. 누구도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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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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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도착 싫어. 누구보다 빠르게. 이상 마치겠습니다. 바이. 염.